이제 밥이 남았는데 고기는 고기 조금 남았어요. 요거랑 약상추랑 고기랑 쌈무, 이거 와사비 쌈무 싸서 먹어볼게요. 와사비입니다. 와사비. 색깔 와사비 모양이죠? 파랗죠? 요거랑. 김치를 하나 꺼내야 될 것 같아. 너무 밋밋해졌어. 자, 요거. 어우, 어우, 뜻밖의 행운이. 쌈장을 찾았어요. 쌈장을. 우와. 이것만 있으면 밥 다 먹잖아. 쌈추 싸서 밥 먹어도 되죠. 나는 쌈추에 이거 쌈하고 밥만 먹어도 정말 맛있더라고. 쌈장하고. 와, 대박이야, 대박. 와. 좀 앉아서 먹을게요. 너무 맛있어. 맛이 기가 막히네요. 쌈추에 밥 하나 딱 싸가지고. 자. 와, 너무 맛있어.
이거 마지막 밥인데, 그리고 밥이 제가 한 그릇 더 먹을까 어쩔까 지금 고민하고 있어요. 빼가지고 지금 돌리려고 하는데, 아, 이거를 돌려가지고 다 못 먹으면은 그럴까봐, 아니면 먹긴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밥만 먹을까 이 생각을 해요. 과식 안 하고 소식만 하는 것도 이게 컨디션이 아주 좋더라고요. 과식하는 게 안 좋더라고요. 와, 진짜 맛있네. 어우, 생마늘 겁나게 매운데요. 어우, 쌈장좀 먹어야 돼. 우와, 너무 매워. 우와, 와, 너무 매워요. 우와. 이게 뭐야? 요거 먹어야 되는데, 잠깐만요. 어우, 중간에 수박을 하고 먹을게요.